안녕하세요, 나무중개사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이 심고 계시는 사계절분달이 나무가 심었을 때 뿌리가 어떻게 부직포 사이로 퍼지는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사계절분달이 나무는 계절과 관계없이 식재하기 좋도록 시작 묘목마트에서 생산한 상품이고요. 나무별로 모두 준비되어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이 식재했을 때 다른 묘목 심는 것보다 생장률이 훨씬 좋습니다. 그래서 사계절분달이 나무를 밭에 심었을 때 뿌리가 어떻게 뻗어서 나가 있는지 여러분에게 한번 보여드릴게요. 보실게요. 아, 이 나무는 제가 봄에 밭에다가 사계절 분다리를 만들어서 식재한 나무들입니다. 배나무도 있고요. 여기 살구나무도 있고요. 매실나무도 있습니다. 모두 이렇게 봄에 식재한 다음에 이파리가 모두 잘 자라 있는 상태입니다. 나무도 수형도 잡아 있는 상태고요. 밑에서부터 이파리가 쭉 난 거 보니까 생장이 잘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러면 한번 뽑아서 나무 뿌리가 어떻게 번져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한번 매실나무 뽑아 볼까요? 이렇게 뽑았, 자, 이렇게 뽑을게요. 이렇게 뽑으면 여기 보이시나요? 부직포 사이로 뿌리가 이렇게 쭉 번져 가지고 현재 번져 있는 상태입니다. 모두 골고루 잔뿌리들이 모두 나 있는 상태고요. 이 상태에서 땅으로 깊숙이 뿌리가 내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식재했을 때 일반 묘목보다는 뿌리가 활착이 좋아서 생장에 훨씬 도움이 됩니다. 네, 다른 것도 한번 뽑아 보니까요. 보시다시피 잔뿌리들이 아주 잘 자라 있습니다. 이렇게 잔뿌리 잘 자라 있죠? 잔뿌리가 잘 자라 있기 때문에 이렇게 뿌리가 잘 번지는 상태입니다. 다른 나무들도 묘목도 모두 그렇습니다. 자, 여러분에게 사계절 분다리 나무 뿌리 현재 상태를 보여드린 건요, 여러분들이 사계절 분다리 나무를 식재했을 때 뿌리가 부직포 사이로 정말 잘 번지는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영상을 준비했고요. 여러분들이 안심하고 식재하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. 계절 관계없이 식재할 수 있는 시장 묘목마트에서 생산한 사계절 분다리 나무 여러분에게 적극 추천드립니다. 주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